자연수 곱하기 소수 계산하기. 예를 들어 삼 곱하기 이 점 오의 계산을 만나볼게요. 수직선으로 나타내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점 오라고 하는 것은요, 음, 이 더하기 영 점 오와 같아요. 자, 무엇을 얘기하기 위해서냐면 삼 곱하기 이 점 오는요, 삼씩 한 번, 두 번에다가 그 다음에 삼의 반만큼을 더 간 것과 같다라는 겁니다. 수직선을 이용해 보면 말이죠. 그러면 삼씩 두 번을 가면 육이죠. 그리고 삼의 반만큼을 더 가면 그건 일 점 오예요. 따라서 삼 곱하기 이 점 오, 즉 삼의 이 점 오 배는 칠 점 오와 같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수직선으로 확인해 보았습니다. 이번엔 자연수의 곱으로 알아볼게요. 삼과 이십오의 곱은 칠십오예요. 그렇다면 이때 삼 곱하기 이 점 오에서 이 이 점 오는요, 이십오의 십분의 일 배인 수예요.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자, 삼 곱하기 이십오가 칠십오인데 곱해지는 수는 같은데 곱하는 수가 십분의 일 배가 되면 그 계산의 결과도 십분의 일 배가 된다. 칠십오의 십분의 일 배, 칠십오의 십분의 일을 곱하면 십분의 칠십오죠. 따라서 칠 점 오가 되는 것이다. 이렇게 표현을 하죠. 또 다른 방법으로는 자, 삼 곱하기 이 점 오의 곱은 이 점 오와 삼의 곱과 같더라. 두 수를 바꿔 곱해도 결과가 같습니다. 따라서 십분의 이십오 곱하기 삼은 십분의 칠십오, 칠 점 오가 된다라고 말할 수 있죠. 또 소수를 분수로 나타내어 계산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우리는 이 점 오를 십분의 이십오로 바꾸어 십분의 칠십오는 칠 점 오와 같다라고 계산하기도 합니다. 계산의 다양한 방법을 살펴둡니다.